가는 길에 기력을 너무 소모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.
좋은 환경이야. 협상 갈 곳 없는 원한이 쌓이니 붉은 낙엽이 돼.
무튀김!
이게 네 판단인가?
무대 아래는 아무 발밑의 그림자는
갈 곳 없는 원한이 쌓이니 붉은 낙엽이 되어 가슴을
육근 청정!
회로 속에서 겁에 질린 영혼들이 미쳐 춤추는구나.
진정한 전장이라면 오히려 해결하게.
몬스터, 좌표에 도착했다.
반 육근 청정!
증오가 너를 대신해 말한다.
잽싸게 다 그려줄게.
내 불꽃에는 온기 따윈 없다.
마음은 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.
죽은 자의 소란에는 끝이 있고 그 끝의 이름은 망각이다.
날 무튀김!
갈 곳 없는 원한.
무튀김! 도식 번뇌를 베어버리겠다!
드디어 내 차례야.
내 불꽃에는 회로 속에서
번뇌를 베어버리겠다!
안 어, 조준을 완료했습니다.
자, 나를 넘어서봐라!
제 등, 나의 검이 바다를.
먼저 내 꽃을 건드릴 수 있는지나 시험해보지 그래?
내가 들어왔던 통곡을 너희에게도 알려주도록 하지.
회로 속에서 겁에 질린 영혼들이 미쳐 춤추는구나.
그림자에 발을 들이지 말도록. 제 등불, 나의 등불이.
갈 곳 없는 원한이 쌓이니
손끝으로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너희는 이제 재미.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제 등불, 나의 마음이 판결을 내리리라.
무법자들은 어디 있느냐?
혈화 속에서 겁에 질린 영혼들이여 밑.
무부튀김! 안 무부튀김!
내 불꽃 손끝.
나의 마음이 판결을 내리리라.
고통과 공포 속에서 쓰러져라. 죄는 반드시 심판이 내려지는 법이다.